어, 저는 이번에 서실음이랑 한림 합격한 작곡 전공 박준희입니다. 피아노는 전부터 계속 쳤는데 본격적으로 배워서 치기 시작한 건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음악 프로그램을 하나 봤는데 거기 이승윤이라는 사람이 너무 멋있게 나와가지고 그 사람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싶고, 그리고 또 그 사람 덕분에 공연을 보러 다니게 됐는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무대도 서보고 싶고 해서 음악을 하기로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서실음이랑 한림 둘 다 되게 왁자지껄하다 그래야 되나? 뭔가 그렇게 막, 막 고요하고 되게 긴장되고 그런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가니까 거기 안내해 주시는 분이 되게 웃으면서 해주시고 그 서실음은 뒤에 그 세션도 계셔가지고 무서운 분위기는 아니에요. 서실음은 그 실기에서는 이제 뭐 학교에 오고 싶은 이유, 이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가장 기대되는 점 이런 거 질문 받았었고, 그래서 이제 그 서실음 쇼케이스 하고 이제 공연을 조금 많이 하는 학교니까 아, 저는 공연을 서보는, 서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서실음은 꼭 오고 싶었고 쇼케이스가 가장 기대됩니다라고 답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밴드 음악 좋아한다 그래서 뭐 무슨 밴드 좋아하는지도 물어보셨던 것 같습니다. 어, 서실음은 이론이랑 실기랑 면접이랑 봤고요. 한림은 실기만 봤어요. 서실음에서 면접을 볼 때 인생을 뭐 규칙을 준수하면서 사는지 아니면 되게 융통성 있게 사는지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어, 사람 인생이 이렇게 꿋꿋이 서 있으면은 제대로 살 수 없다. 조금 융통성 있게 흐르듯이 사는 게 인생에 더 이득이다 이렇게 답했던 것 같아요. 어, 서실음에서는 오 분 있었던 것 같고요. 한림은 한 일 분 정도 들으셨겠지만 삼십 초 만에 끝난 느낌이었어요. 일단 와서 그 무조건 스케일을 메이저랑 마이너 세 개랑 열두 키를 다 돌렸고요. 메트로놈에 맞춰서 입시곡을 진짜 주구장창 쳤던 것 같은데 외우는 게 조금 힘들어서 페이지별로 나눠서 연습하고 이어서도 연습하고 되게 부분 부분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박자가 조금 많이 흔들려서 메트로놈에 맞춰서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했고 메트로놈 엇박으로 해가지고 켜놓고 박자에 맞춰서 치는 연습을 열심히 했어요. 원장님께서 이제 선생님별로 그 코드 모음집을 만들어 주셨는데 거기 있는 걸 다 쳐봤습니다. 아, 처음에는 포 비트로 쳤고요. 그 다음에 그 아르페지오로도 쳤고 그 멜로디 메이킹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연습 시간이 많지 않아서 과장님께서 집중반을 넣어주셨는데 그거 덕분에 <laughs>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어, 그거 정말 최고의 프로그램이고요. <laughs> 저는 그거 덕분에 합격한 것 같습니다. 주리쌤이 봐주셨는데 이제 학생들이 있고 거기서 한 네 시간 정도를 오십 분 빡세게 하고 십 분 쉬고 오십 분 빡세게 하고 십 분 쉬고 하니까 집중도 훨씬 잘 되고 이제 쉴 때 확실히 쉴 수 있으니까 더 열심히 치게 되는 것 같고 선생님이 항상 밖에 계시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한 시간은 무조건 그 전에 연습을 했든 안 했든 스케일을 쳤고요. 그 다음에 블루스 솔로랑 이제 자작곡 같은 경우는 스윙 곡이었는데 그 강색 악센트 주는 거나 스윙 리듬을 더 살리는 걸 주리쌤이 많이 봐주셨어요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자작곡들을 이제 미디를 배우니까 음악을 찍어서 그 완곡이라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제 머릿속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내서 만들어 보고 싶고요. 그다음에 싱어송라이터가 목표니까 보컬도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